자, 신당을 만든다 칩시다. 당선되냐 말이에요. 지금은 여론조사 높게 나올지언정 내년 이천이십사 년 사월 달쯤이면 지지율이 몇 퍼센트겠어요. 그리고 또 하나는 비례대표 정당을 만든다 하더라도 그 정당이 전국적 지지율이 오 퍼센트를 넘는다 칩시다.
예.
그래봐야 비례대표 세 명, 네 명밖에 안 돼요.
아.
지난번에 국민의당 세 석, 그리고 열린민주당이었나? 세 석밖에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일 번, 삼 번은 여성, 이 번은 남성, 이런 구조에서, 선거 구조에서 복잡한 생각.
어.
그리고 신당을 만드는 순간 이준석 전 대표는 보수 세력과 완전히 절연하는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이준석의 미래와 있겠느냐.
음.
당을 새로 만들어 나가는 엄청난 리스크가 있다는 이야기고,
그리고 국민의힘에도 타격이 된다고 얘기했는데 이건 어떻게 보세요?
아니, 수도권에 큰 타격이 있죠. 어찌됐건 몇 퍼센트라도 가져가게 되면 국민의힘의 후보들을 떨어뜨리는 결과를 초래할 것 아니에요.
음.
그 후폭풍을 어떻게 감당할 것이냐라는 게 인요한 씨의 생각 같은데 저 말이 틀린 게 아니에요.
오. 예.